안녕하세요. 박민수 박사입니다. 항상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를 눌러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 제가 이제 환자분들을 진료하면서 조금 가슴 아프게 생각하는 몇 가지 어, 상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혈관질환이나 당뇨가 무서워, 그리고 소화가 안 돼요. 단백질 섭취를 안 하거나 못하게 되면 생기는 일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사십 대 여성분이었는데요. 평소에도 근육이 좀 부족한 편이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분은 어, 가족 대대 내려오는 혈관질환에 대한 어, 가족력 때문에 어, 두려워서 채식을 하기 시작을 했는데요. 그 방식이 조금 극단적이었죠. 소고기, 돼지고기, 닭고기 등을 먹게 되면 지방이 섭취될까봐 굉장히 두려워서 극단적인 채식을 하셨습니다. 근데 어느 순간부터 이제 감기가 잦아지기 시작했고요. 그리고 코로나에 걸렸습니다. 근데 코로나에 걸린 이후에 그 후유증이 굉장히 오래가는 롱 코비드 증후군이 따라오게 되는데요. 이분의 롱 코비드 증후군, 코비드 후유증의 주된 증상은 머리가 멍한 증상, brain fog죠. 그리고 정신 무기력증이었습니다. 굉장히 체력이 떨어지고 의욕이 없고, 그래서 일상생활을 하기가 굉장히 힘들다고 하셨거든요. 이분 검사를 해보니까 말씀대로 근감소증이 매우 심했습니다. 근데 이 정도는 이전에 아니었다고 하셨는데 그 사이에 너무 이제 근감소증이 심해졌다고 하시는 거죠. 저는 이분의 롱 코비드 증후군, 그래서 코로나 후유증의 주된 이유의 하나로 근감소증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물론 근감소증의 가장 큰 이유는 극단적인 채식에 의한 단백질 섭취 부족이겠죠. 롱 코비드 증후군, 즉 코로나 후유증이 오래가는 분들의 특징 중에는 장이 안 좋으신 분들, 그리고 근육이 부족한 분들이 있습니다. 장이 안 좋은 것은 당연히 이제 면역 기능이니까 충분히 이해하시죠. 우리 몸의 면역세포의 칠십 퍼센트가 장에 있잖아요. 근데 근육이 부족한 분들은 왜 롱 코비드 증후군을 오래 앓게 되는 면역력 저하 상태에 빠지는 것일까요? 저한테 이제 궁금하다고 물어보셨습니다. 물론 근육은 myokine이라고 하는 항염증 단백질을 만들어내니까 우리 몸의 염증 조절 시스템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근육이 부족하신 분들이 만성염증에 이환되기가 쉬운 거죠. 자, 우리가 근육과 면역의 연관성을 이야기할 때 단백질의 기능과 아미노산 풀이라는 개념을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단백질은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근육을 형성하는 것 외에도 효소, 호르몬, 항체 형성의 역할도 가지고 있습니다. 자, 효소는 소화효소 등 체내 대사 과정 중에 화학적 변화를 일으키는 우리 몸의 핵심적인 물질이죠. 매개체이죠. 호르몬은 티록신, 아드레날린, 인슐린, 성장 호르몬, 성호르몬 등 체내 항상성, 우리 몸이 항상 이 중용, 균형을 유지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조절 물질입니다. 항체는 세균이나 바이러스 등에 대한 저항력을 가지게 해주는 물질이죠. 즉 이런 신체 핵심적인 생명 물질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그 재료가 되는 아미노산 풀, 즉 단백질이 분해돼서 아미노산이 되잖아요. 아미노산의 공급 창고, 저장고를 우리 몸은 가지고 있습니다. 아미노산 풀은 평형 상태를 유지하기에 하루 약 이백오십에서 삼백 그램의 단백질이 합성 분해되며 이것을 단백질 전환이라고 하죠. 단백질 전환은 우리가 섭취한 단백질의 총량보다 더 많은 양이 이루어지게 되는데요. 삼분의 일가량이 식이를 통한 단백질 전환, 저 먹는 것을 통해서 단백질 전환이 이루어지고 삼분의 이가량이 인체 내에 체단백질을 통한 단백질 전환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니까 식이와 체내에 있는 단백질의 어떤 밸런스가 적절하게 잘 맞을 때 아미노산 풀이 최대치로 능력을 발휘할 수 있다는 거죠. 하루 삼백 그램의 단백질 전환의 원료가 되는 아미노산의 대부분은 간에 위치합니다. 일부는 혈액 내를 순환하거나 근육과 세포 내에 존재하게 되죠. 이것을 다 총괄해서 아미노산 풀이라고 합니다. 아미노산 풀의 단백질이 부족해지면 섭취한 단백질을 일단 사용하고 나머지는 인체, 체단백질을 분해하여 사용되게 되는데 이때 근감소, 근손실이 일어나게 되는 거죠. 근육에서 단백이 분해된다는 겁니다. 오히려 단백질 섭취가 부족한 사람들은 자, 근육이 부족하죠. 그럼 근육을 만드는데 물이 아미노산 풀이 가기도 급급합니다. 부족해지면 또 단백질을 꺼내 쓰는 거죠. 그러니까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효소, 호르몬 이 부분도 면역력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죠. 효소 기능이 떨어지면 신진대사가 되지 않습니다. 소화효소 기능이 떨어지면서 우리에 필요한 여러 가지 물질들 만들어낼 수가 없습니다. 호르몬이 떨어지게 되면 항상성이 떨어지면서 우리 몸의 균형이 떨어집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항체 형성에 필요한 아미노산이 부족하게 되는 거죠. 따라서 단백질 섭취가 부족한 사람들이 면역력이 떨어져 각종 면역력 결핍 질환에 걸리기가 쉬운 것입니다. 자, 이분의 롱코비드 증후군의 가장 주된 증상은 단백 섭취 부족으로 인한 근육량의 감소였고, 이분은 이 부분을 교정하시면서 점차 증상이 좋아지고 롱코비드 증후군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십 대 갱년기를 지나고 있는 여성분입니다. 이분이 제게 찾아온 이유는 급작스럽게 최근 들어서 혈당이 오르기 시작한다는 것이었습니다. 가족들 중에 당뇨합병증으로 고생하신 분들이 많아. 안 그래도 당뇨에 예민한데 당화혈색소가 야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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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르니 걱정이 매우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분의 혈당이 오르는 이유 역시 단백질 기피였습니다. 단백질만 드시면 소화불량이 있어 어느 순간부터 단백질을 기피하기 시작했습니다. 멀리하기 시작했던 것처럼.
이분처럼 동물성 단백질을 먹게 되면 속이 불편하시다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동물성 단백질은 내 몸에 맞지 않구나 그렇게 생각하시면서 식물성 단백질만 드시거나 아니면 단백 자체를 아예 피하게 됩니다. 그리고 당뇨에 대한 걱정이 단백질에 대한 기피를 더 심화시킨 거죠. 왜냐하면 단백질, 소고기, 돼지고기, 닭고기, 오리고기를 제가 먹으라고 하는데 거기 있는 지방이 또 혈관질환을 악화시킬까봐 지레 겁을 내시는 거죠. 이런 식으로 단백질의 섭취가 줄다 보니 근육이 줄어들었습니다. 갱년기를 지나는 중년 여성분들은 안 그래도 에스트로겐이 줄어들면서 근육이 감소되기 쉽죠. 우리 에스트로겐의 주된 역할이 지방을 분해하고 근육을 만드는 것입니다. 근데 단백질 섭취까지 줄어들었으니 근감소는 더욱더 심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근육은 우리 몸에서 포도당을 저장하는 창고 역할을 합니다. 자, 포도당을 저장하는 창고 역할을 하는 거 아시죠? 간, 근육, 그리고 지방세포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탄수화물 섭취를 과도하게 하면 내장지방이 이렇게 늘어나는 거죠. 우리나라 사람들 비만의 원인의 거의 대다수는 탄수화물 과다 섭취입니다. 이렇게 근육이 줄어들면 인슐린의 저장 창고가 줄어들어서 혈액 속에 떠다니는 혈당이 늘어날 수밖에 없죠. 고혈당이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혈액 속에 당이 넘치게 되면 인슐린이 이 부분을 수용하는 데 있어서, 그리고 근육 안으로 집어넣는 데 있어서 제한점을 느끼, 느낄 수밖에 없으니까 우리 몸은 점점 인슐린을 거부하는, 인슐린의 기능이 떨어지는, 인슐린에 대해서 제대로 반응하지 못하는 인슐린 저항성 상태가 되는 것입니다. 이분처럼 단백질을 드시면 소화가 안 된다는 분들이 많습니다. 근데 그 이유가 오히려 더 단백 섭취를 챙겨야 하는 이유죠. 나이가 들면서 체내 효소량은 점점 감소합니다. 이때 나이가 사십 대를 전후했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사십 세라고 말씀드린 가장 큰 이유는 이 시기에 우리의 효소 시스템이 변한다는 거죠. 글루타치온 같은 항산화 효소도 근감소증을 일으키는 대사 시스템의 저하도 사십 대를 전후로 해서 점점 떨어지게 됩니다. 신진대사나 항산화 효소 쪽으로 많은 양이 필요하다 보니 자연스레 소화효소도 부족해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다 보면 단백질의 소화 흡수율도 떨어져서 똑같은 양을 먹어도 체내 유효 단백질 양이 부족해지는 것입니다. 근데 병원에서 가만히 살펴보면 사십 세부터 세심하게 동물성 단백질과 식물성 단백질의 비율을 고려하면서 꾸준하게 단백질 섭취를 지속하신 분들은 단백질에 대한 소화 능력이 나이가 들 때까지 잘 유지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단백질을 기피하신 분들은 소화 능력이 점점 떨어집니다. 용불 용설인 셈이죠. 이분은 오히려 체중을 늘리기 위해서 복합 탄수화물과 단백질을 섭취하고 근육 운동을 또 이렇게 병행하시고 다시 근육이 늘어나면서 혈당 수치가 정상으로 돌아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올바른 단백질의 섭취 방법으로는 식물성 단백질과 동물성 단백질의 균형 잡힌 섭취가 중요하다는 것을 항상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단백질의 원활한 섭취와 소화효소의 생성을 돕는 복합탄수화물, 오메가쓰리 지방산, 그리고 장에 좋은 마이크로바이옴과 채소를 같이 드시는 것입니다. 기억하십시오. 충분한 단백질 섭취가 제일 좋은 탄수화물과 지방산, 유산균과 식이섬유와 이렇게 만났을 때 근육은 무럭무럭 자라고 우리 몸을 돕게 됩니다. 단백질 섭취의 가장 중요한 원칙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미노산 풀을 잘 유지하기 위해서는 충분히보다 매일 꾸준히 단백질 섭취를 하는 것이 중요하다. 몸무게 일 킬로그램당 일 그램 섭취의 마지노선을 사수하자. 지나친 공복에서 운동은 무리하지 않는 것이 좋다. 오히려 근육에서 단백을 꺼내 쓰게 된다. 에너지원으로요. 운동할 때 수분 섭취, 운동 전에 간단한 간식 섭취를 반드시 실천하십시오. 우리 구독자분들은 정말로 근육 부자가 되셨으면 합니다. 과학적으로 증명된 균형 잡힌 식단을 유지하는 우리 구독자분들 되시기 바랍니다.